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하이퍼포텐셜은 사실 타인의 평가에 중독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스스로 자존감을 채우기보다는 상대가 주는 인정과 안정감에 의존하려 하기 때문입니다. 이 구조를 나르는 정확히 읽습니다. 그리고 의도적으로 불안을 유발하고 그 불안을 해소해주는 척하며 상대를 길들입니다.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. 어떻게 이 조종 시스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첫걸음은 간단합니다. 감정으로 이 구조를 해석하지 않는 훈련입니다. 상대가 당신을 비난하거나 애매하게 몰아갈 때 감정적으로 내가 잘못했나? 를 고민하지 마십시오. 대신 시스템처럼 바라보아야 합니다. 지금 그는 내 죄책감을 유도하고 있다. 이건 패턴적 회피다. 이건 조종 시도다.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내 감정과 상대의 행동을 분리해 인식하는 메타인지를 가지는 순간 당신은 이미 조종의 줄을 끊기 시작한 것입니다.